안녕하세요, 비노트입니다. 내년 일월이나 이월 출시가 예상되는 삼성의 새로운 안드로이드 플래그십 태블릿 갤럭시 탭 에스에잇 시리즈의 모습을 구체적으로 볼 수 있게 됐습니다. 유출된 CAD 자료를 바탕으로 온릭스에서 렌더링 이미지를 공개했는데요. 오늘은 갤럭시 탭 에스에잇과 에스에잇 울트라의 렌더링 이미지를 보면서 어떤 점이 달라졌는지 탭 에스에잇을 미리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은 갤럭시 탭 에스세븐과 크게 달라진 점은 없어 보입니다. 탭 에스에잇이 십일 인치, 탭 에스에잇 플러스는 십이 점 사 인치로 크기도 전작과 똑같습니다. 외관에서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한다면 후면부에 S펜을 부착해서 충전을 할 수 있는 이 마그네틱 부위의 디자인이 탭 에스세븐에서는 카메라까지 이어지는 모습이었다면 이번 탭 에스에잇에서는 카메라 파트 전에서 끝나는 모습입니다. 그 외에는 삼성 로고의 위치나 후면 절연띠의 모습, 듀얼 카메라와 엘이디 플래시 모습까지 전작과 같은 형태고요. 측면에 있는 사이드 키와 볼륨 버튼의 위치도 동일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재까지 예상되는 사양은 스냅드래곤 팔팔팔 프로세서를 탑재하고 팔 기가바이트의 램에 백이십팔 기가바이트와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의 저장소 옵션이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쿼드 스피커에 카메라는 전면에 팔백만, 후면에는 천삼백만과 오백만의 듀얼 구성이고요. 배터리는 각각 팔천 밀리암페어아워와 만 구백 밀리암페어아워, 지문인식은 에스에잇이 측면 버튼, 에스에잇 플러스는 온스크린, 디스플레이는 각각 백이십 헤르츠를 지원하는 십일 인치 티에프티 엘시디와 십이 점 사 인치의 아몰레드가 탑재됩니다. 이렇게 알려진 사양은 프로세서를 제외한다면 전작 에스세븐과 대부분 동일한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외관으로 탭 에스세븐과 에스에잇을 구분하기 위해서는 특정 색상이나 후면 S펜 충전 부위의 디자인을 확인해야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번에는 갤럭시 탭 에스에잇 울트라의 모습을 보겠습니다. 갤럭시 탭 에스에잇 울트라는 크기부터 새로워졌습니다. 십사 점 육 인치로 아이패드 십이 점 구 인치 모델과 세로 사이즈가 같고 가로로는 더 긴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전면 디자인에서 가장 크게 바뀐 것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우선 베젤 크기가 눈에 띄게 좁아졌습니다. 베젤을 줄이는 기술이라고 알려진 비알에스 기술이 적용된 첫 번째 삼성 모바일 기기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지금까지 태블릿에서 볼 수 없었던 베젤 사이즈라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베젤이 좁아지면서 전면 스크린 비율이 구십이 퍼센트까지 높아졌지만 그 때문에 그동안 볼 수 없었던 노치가 생기게 됐습니다. 하지만 애플의 페이스 아이디 같은 센서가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광각과 초광각의 듀얼 카메라가 탑재된다고 합니다. 좁아진 베젤에 카메라를 밀어 넣거나 카메라를 디스플레이 밑으로 숨기는 유디씨 기술을 채택하는 대신 노치를 탑재하는 방법을 선택한 것인데요. 따라서 탭 에스에잇 울트라의 시그니처는 십사 점 육 인치의 큰 화면과 좁은 베젤, 그리고 노치 모양 이 세 가지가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후면 디자인은 탭 에스에잇이나 에스에잇 플러스와 동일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예상되는 탭 에스에잇 울트라의 사양은 엑시노스 이천이백 또는 스냅드래곤 팔팔팔 프로세서가 탑재되고 팔 기가바이트의 램과 백이십팔 기가바이트의 저장소 또는 십이 기가바이트의 램과 오백십이 기가바이트의 저장소 옵션이 있을 것으로 예상되고 쿼드 스피커에 카메라는 전면 팔백만과 오백만 듀얼, 후면에도 천삼백만과 오백만의 듀얼 카메라로 구성됩니다.
배터리는 만 이천 밀리암페어의 대용량이 들어가고 온스크린 방식의 지문인식, 백이십 헤르츠를 지원하는 십사 점 육 인치의 아몰레드 디스플레이가 탑재되면서 탭 에스에잇 울트라는 이번 갤럭시 탭 시리즈의 주인공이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지난 오월에 유출된 갤럭시 탭 에스에잇에 대한 삼성의 비공개 설문조사 자료에 따르면 십일 인치 갤럭시 탭 에스에잇 와이파이 버전의 가격은 팔십이만 구천 원, 엘티이 버전은 구십이만 구천 원, 파이브지 모델은 백이만 구천 원이고 십이 점 사 인치 탭 에스에잇 플러스는 와이파이 버전이 백십사만 구천 원, 엘티이가 백이십사만 구천 원, 파이브지는 백삼십사만 구천 원입니다. 마지막으로 탭 에스에잇 울트라는 와이파이가 백사십육만 구천 원, 엘티이는 백오십육만 구천 원, 파이브지는 백육십육만 구천 원입니다. 유출된 설문조사 자료상으로는 탭 에스에잇과 에스에잇 플러스 모델은 탭 에스세븐과 동일한 가격을 보여주고 있고요. 탭 에스에잇 울트라의 경우에는 안드로이드 태블릿 중에서 가장 크고 가장 비싼 모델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그럼 저는 다음에 새로운 소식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거잔비노트 비노트였습니다.